부산 시민의 압도적인 지지를 얻은 박형준 부산시장은 팔 일부터 부산 동래 충렬사 참배를 시작으로 곧바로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보도에 김윤정 기자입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의 첫 공식 일정은 부산 동래 충렬사 참배였습니다. 충렬사는 역대 부산시장들이 취임 후 가장 먼저 찾는 곳으로 임진왜란 때 순절한 호국 영령의 위패를 모신 곳입니다. 하태경 국민의힘 부산시당위원장과 지역 국회의원들이 참배에 동행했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은 부산의 나라사랑 역사적 긍지와 자존심을 지키고 계승하겠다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이어 부산시 선관위에서 당선증을 교부받은 박형준 부산시장은 부산시청으로 출근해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온라인으로 취임식을 갖고 곧바로 공식 임기에 들어갔습니다.
당선증이 부산 시민들에게 저에게 준 명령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지역을 제대로 한번 도약시키라는 명령서, 그리고 시민들에게 한 약속을 지키라는 명령서, 아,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 부산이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라는 명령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명령서를 어, 큰 역사의 무게를 느끼면서 엄중히 받겠습니다. 앞으로 어, 부산이 새로운 어, 혁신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고 또 삶의 질이 높은 선진도시로 어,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후부터는 부산시청 집무실에서 인수인계서에 서명한 뒤 업무 보고를 받고 당면 현안 등을 챙겼습니다. 특히 첫 현장 방문지로 백신 예방접종센터를 찾아 접종 상황을 점검하고 코로나 확산이 장기화되지 않도록 방역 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 임기는 일 년 삼 개월 짧은 기간이지만 시정 공석에 따라 중단된 도시개발 계획 등 할 일이 산적한 데다 민주당이 대다수를 차지하는 부산시 의회 협조 등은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도 주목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